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이십 절에서 삼십 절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네 발 위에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은 떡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각목을 재료로 사용하여 떡상을 만듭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가 미터법으로 각 구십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였습니다. 상의 표면을 순금으로 덮었으며 사방에 금테를 둘렀습니다. 이 떡상의 모양도 오늘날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손바닥 넓이의 자그마한 처마와 같이 튀어나온 턱진 테두리를 만들어 역시 금테를 둘렀습니다. 법궤와 마찬가지의 방식으로 떡상에도 채를 끼워 넣었습니다. 채를 끼우는 네 개의 금고리를 제작한 뒤 거기에 두 개의 채를 끼워 넣는 것입니다. 법궤의 발은 히브리어 파암이라고 칭해서 레겔이라 칭하는 상다리와는 다른 형태의 기능으로 보입니다. 파암은 아마도 법궤에 채를 끼워 넣는 금고리를 측면에 부착한 받침대였을 것입니다. 어쨌든 현재 떡상에는 네 개의 다리 위쪽에 한 뼘 정도의 튀어나온 턱진 테두리 근처에 금고리 네 개를 달았습니다. 양쪽에 두 개의 금고리들에 채가 각각 하나씩 끼워졌습니다. 이 채들은 법궤와 마찬가지로 상을 이동시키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떡상의 채들도 또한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씌웠습니다. 몇 가지 용기들을 제작하라는 명령이 내려지는데 이것들은 정확히 어떤 물건인지 알기 어려워 영어 번역도 모두 다릅니다. 추론컨대 대접은 밑이 우묵하게 파인 사발이라고 말하고 숟가락은 사실 손바닥처럼 생긴 작은 종지였을 것입니다. 병과 잔은 한 세트였던 것 같은데 아마도 포도주를 병에 담아 잔에 따른 뒤 전제로 부었을 것입니다. 이 용기들은 떡상 위에 올려놓았는데 모두 복수형이므로 각각 여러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떡상은 다양한 명칭으로 나타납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사 절, 역대하 십삼 장 십일 절에 순결한 상, 역대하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떡을 진설하는 상, 열왕기상 칠 장 사십팔에 진설병의 금상, 상에 올린 진설병 또한 여러 명칭으로 나타납니다. 역대상 구 장 삼십이 절에 진설하는 떡, 민수기 사 장 칠 절에 항상 진열하는 떡, 사무엘상 이십일 장 오 절에 거룩한 떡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한편 진설병의 문자적 의미는 얼굴의 떡입니다. 어떤 해석가는 얼굴의 떡덩어리들의 무늬나 도안을 새겨져 있었는데 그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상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어떤 형상이나 모양도 금지한다는 점에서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아마 얼굴이란 말은 떡상 앞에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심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떡상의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떡상의 진설병을 어떻게 얼마만큼 만들어 언제 올려야 하는지, 그리고 등잔대의 불에 어떤 기름이 사용되고 어떻게 관리돼야 되는지는 레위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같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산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은 등잔대에 관한 내용입니다. 등장대는 각 부분을 제조한 뒤 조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법궤 위의 속죄소와 마찬가지로 모든 부품이 한 덩어리를 형상한 일체형 기물이었습니다. 따라서 등장대는 뛰어난 세공술로 만들어진 정교한 작품이었습니다. 밑판에서 올라온 등대 가운데 줄기에서 양쪽으로 세 개씩 가지가 나와 결국 성소를 밝히는 등불 일곱 개가 켜졌습니다. 일곱 개의 등대 외에 각 분지마다 살구꽃 모양의 잔과 꽃받침과 꽃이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칠은 완전수를 가리키고 등잔의 불과 빛은 불과 빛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오늘날까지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국가를 상징하는 국장에 이 등장대 메노라를 그려놓고 있을 만큼 이 기물은 역사 속에서 유대인들에게 중요했습니다. 양쪽에 세 개씩 도합 여섯 개 가지 각각에 살구꽃 모양의 잔 셋이 있었고 각각 잔은 꽃받침과 꽃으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한 분지에 잔이 셋, 꽃받침과 꽃이 각각 셋이었습니다. 이때 살구꽃 모양의 잔과 꽃받침, 꽃은 하나의 세트였습니다. 가운데 기둥인 줄기에는 잔이 넷이었고 그것들을 각각 장식하는 꽃받침과 꽃이 있었습니다. 맨 아래부터 세 개의 잔에서 양쪽으로 세 개의 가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줄기에 대한 설명에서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바로 그걸 묘사하고 있습니다. 맨 위에 네 번째 잔과 꽃받침, 그리고 꽃은 분지가 없는 형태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잔은 각 분지에 세 개씩 여섯 분지이므로 열여덟 개이고 줄기에 네 개이므로 총 스물두 개의 잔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잔들은 모두 촛대의 줄기와 가지의 장식물들이었고 불을 켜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맨 위쪽에 일곱 개의 등잔이 놓여 거기에 불이 피워졌습니다. 등잔대의 부속물로 불집게와 불똥 그릇이 있었습니다. 이 또한 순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제사장들은 매일 등장대를 철저히 관리해야 했는데 매일 찌꺼기와 기름이 탄재, 그리고 그을림이 생겨 청소를 해야 했습니다. 이때 집게는 아직 뜨거운 기운이 남아있을 수 있는 심지와 재를 집어내 제거하고 그것을 그릇에 담는 데 사용했습니다. 한편 일곱 분지의 등대불을 이십사 시간 계속 지폈는지 아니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지폈는지 의견이 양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레위기 이십사 장 이 절에 끓이지 말고 등장불을 켤지며 라는 지침 때문에 생긴 논란입니다. 끓이지 말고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타미트는 연속적으로 항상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다수의 학자들은 레위기 이십사 장 삼 절에 근거하여 낮에는 등불을 켜지 않고 저녁부터 동틀 무렵 아침까지 불을 밝혔을 것으로 봅니다. 히브리어 타미드는 규칙적으로 계속의 의미가 가능하므로 등불을 매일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켰다라고 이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이십사 시간 불을 켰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회막 내부가 최소 삼 중의 덮개와 막으로 겹겹이 둘러차 있어서 외부의 빛이 완전히 차단되었다고 봅니다. 이렇게 자연 채광이 전혀 안 되어 낮에도 캄캄했을 것이라는 견해입니다. 요세푸스의 경우는 실제로 적어도 금장대의 등불 세 개를 온종일 켜놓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만약 이것이 옳다면 불을 유지하기 위해 등대를 청소할 때도 일곱 개의 등장대 중에 절반은 켜놓고 절반은 청소하는 방식으로 관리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등장대에 들어간 금의 총량은 일 달란트였습니다. 이것은 약 삼십오 킬로그램의 무게이므로 전체가 금덩어리였던 등장대 하나에 많은 금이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성막 전체에 소요된 금 총량은 삼십 달란트가량, 즉 거의 일 톤 정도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시며 삶의 소망이십니다. 등장대는 중앙에 줄기가 있고 이 줄기의 양쪽으로 세 개씩 가지가 나와서 모두 일곱 개의 등불이 커지도록 하였습니다. 등대의 특징은 살구꽃을 담도록 하며 동시에 전체를 연결해 마치 하나의 나무, 즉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된 생명나무를 연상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연결을 통해 생명과 소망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의 생명의 주관자이신 그분을 붙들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